안녕하세요. 오늘도 조시플 채널을 찾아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요새 조시플이 일하느라 방송과 업데이트 노트 업로드가 좀 느립니다. 너그러운 마음으로 양해 부탁드리고 오늘은 그동안 밀려있던 패치 노트를 읽어드리려고 해요. 라디오처럼 편하게 들어주세요. 시작할게요. Let's go.
Alright, 조시플. 플레이를 보여줘. To the thing.
영 점 일일 패치 노트, 곧 출시될 새장 보스 처치 레이스에 대한 지원이 추가되었습니다. 패스 오브 엑자일 이에서 Convert Tracer World 채팅 명령을 활성화하여 레이스 보상 아이템을 계정 귀속 포인트 아이템으로 전환할 수 있도록 했습니다. 이제 혼돈의 사원 외 지역에서 영혼핵을 획득할 수 없습니다. 세케마의 실현을 위한 거점 지도의 빠른 이동 버튼을 추가했습니다. 이제 꾸미기 패널의 필터에서 검색어가 포함되지 않은 카테고리가 숨겨집니다. 이제 게임패드에서 왼쪽 스틱을 길게 누르면 아이템 필터에 의해 숨겨진 아이템이 표시됩니다. 보스보다 먼저 모든 희귀 몬스터를 처치할 경우 성체 지도를 완료할 수 없던 버그를 수정했습니다. 혼의 춤 스킬이 적중 시 중첩을 잃지 않고 간헐적으로 무기를 교체한 후에도 중첩이 되지 않던 버그를 수정했습니다. 게임패드에서 화폐 교환 시 기본 금액이 시장가로 자동 설정되지 않던 버그를 수정했습니다. 세 건의 클라이언트 충돌을 수정했습니다. 인스턴스 충돌을 수정했습니다. 영 점 일일 hotfix 영 점 일일 패치에 도입된 두 가지 화폐 교환 버그를 수정했습니다. 아이템 슬롯이 상호작용할 수 없게 되던 버그 수정, 시장 업데이트 시 게임패드에 입력된 값이 초기화되던 버그 수정, 해당 hotfix 수정 사항의 적용을 위해서는 클라이언트 재시작이 필요합니다. 현재 해당 hotfix는 피씨에만 적용되었으며 가능한 한 빠른 시일 내에 콘솔에도 배포될 예정입니다. 영 점 일일 hotfix 이, 세케마의 실현 빠른 이동 버튼이 정상적으로 작동하지 않던 버그를 수정했습니다. 영 점 일일 패치 노트, 오검 농지의 체크포인트를 하나 더 추가했습니다. 저항의 깃발 스킬의 퀄리티가 비정상적으로 부여되던 문제를 수정했습니다. 이제 다른 깃발 스킬 퀄리티와 동일하게 기백당 더 많은 오라 효과를 부여합니다. 스킬 패널의 디피에스 값이 간헐적으로 업데이트되지 않던 버그를 수정했습니다. 직환이의 지성소에서 커서의 아이템을 들고 있는 채로 타락의 제단을 클릭하게 될 시 커서에 있는 아이템이 보이지 않게 되던 버그를 수정했습니다. 어둠의 재흥 스킬의 퀄리티 효과가 작동하지 않고 위축 효과가 적용되던 문제를 수정했습니다. 크로노맨서 전직 패시브 스킬 지금 또 다시의 재사용 대기시간이 소모되지 않는 확률이 방패 돌진에 적용되지 않던 버그를 수정했습니다. 때묻지 않은 낙원의 경험치 증가 속성이 아틀라스 유아이에서 정상 대비 두 배로 표시되던 버그를 수정했습니다. 상위 및 전승 은신처 장식 포인트 아이템이 은신처에 배치되지 않던 버그를 수정했습니다. 추가 투사체가 누적되는 불씨 개수에 영향을 미친다는 점을 명확히 하기 위해 불씨 일제 사격의 스킬 설명을 최신화했습니다.
명중으로 인한 냉기 피해가 동결 축적에 영향을 미치지 않는다는 점을 명확히 하기 위해 세 마리의 용 The Three Dragons 고유 아이템에 대한 설명을 최신화했습니다. 아틀라스 맵의 성능이 개선되었습니다. 자, 이렇게 밀린 패치 노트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이번에 조시플이 공포 영화 한 편 본다는 생각으로 바이오 하자드 빌리지를 플레이 중인데요. 놀러오셔서 같이 공포 영화 한 편 즐겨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칠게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 또 봐.
여러분 재밌게 보셨나요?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혼내주세요. 다음에 또 만나요. 제발.
Alright, 조시플. 플레이를 보여줘. To the thing.